한 남자이고. 뭐 어, 오늘은 잠원보 엄마랑 베이블레이드를 써요. 먼저 난두키기 게임스. 프리니아스 피닉스. 또두번째 뭐야? 프리모. 프리니아스 피닉스. 이건 뭐지? 어제 산거 아니야? 파브니. 이거 뭐지? 베니쉬 파브니. 베니쉬 파브니. 야 엄마야. 세 개씩 고르는 거야? 응. 그러면 나는 아, 처 헤라클레스. 다가 뭐지? 세버, 이 에르세우스. 세버, 이 에르세우스. 그리고, 음. 거뭐야데드피닉스데드피닉스 피닉스. 음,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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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거야 이렇게. 이 이렇게. 이렇게. 이게 이렇게. 이렇 이렇게. 이렇게. 어? 렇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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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까봐이아 1대0 아아 가버리는 거예요? 지면 바로 가는 거예요? 오케이 나 데드 피닉스 그럼 그대로 걔랑 붙는 거야 아니야 이기네랑 바로 붙는 거야 아니야 아냐 24분이 10 1 못했습니다 1위! 오 베비핀잇! 베비핀니 아, 베이 바보 블라한번 더! 마지막 나이게는건 하나밖에 없다. 내가 다이겨주게다이겨주게 이거 하나로. 얘도 오늘 좀맞지안 돼. 안 돼. 어, 동전. 오케이. 3판에 니다는 뒤로 움직안 돼. 티지내 원래로 음. 네? 오. 네. 오. 안녕하세 안녕! 오와동점동점이번엔좀 달기 베니시 밥을. 팝을... 보스해 주지. 음,